금융권 부동산 PF 대출 잔액과 연체율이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고금리와 경기 침체를 대출 만기 연장 등으로 겨우 버텨왔지만 한계 상황에 가까워지는 부동산 PF가 금융시장 최대 뇌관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금융위원회 등에 따르면 9월 말 기준 부동산 PF 대출 연체율이 2.42%로 상승했습니다. 작년 말에는 1%대에 불과한 연체율이 2배 이상으로 커지고 있습니다. 대출금 잔액도 134조 3천억 원으로 3개월 만에 1조 2천억 급증했습니다. 업권별로는 상호금융권 PF 대출 연체율이 가장 많이 늘었습니다. 9월 말 기준 4.18%로 전분기 대비 3% 이상 크게 상승했습니다. 또 증권사들의 PF 대출 연체율은 13.85%로 심각한 상황입니다. 또 저축은행권과 여신전문기관 등 대부분 기관 연체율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금융위원회도 최근 현안점검 회의 등을 진행하고 PF 대주단 협약 등 사업성 개선 노력이 이뤄지고 있지만 관련 기관들이 모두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 달라고 강조했습니다. 다만 향후 부동산 시장 불확실성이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부동산 PF 대출 만기를 연장하는 방식은 사태를 더 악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사업성이 낮은 부실 연장은 정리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나이스 신용평가는 고금리가 계속되면 브릿지론을 내어준 금융회사 손실이 불가피하다며 전세 브릿지론의 30에서 50%는 최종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브릿지론은 부동산 개발 초기 단계에서 토지 매입 등 필요한 자금을 빌려주는 과정입니다. PF 리스크가 커지면서 기업들 신용등급도 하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국내 신평사 3곳이 최근 한 달간 12개 기업의 신용등급이나 전망을 낮췄습니다. 이 중 절반에 가까운 5건은 조정 사유로 부동산 PF 리스크 확대가 반영됐습니다. 한기평은 브릿지론은 본 PF 전환 지연으로 부실 위험이 가중되고 있고 본 PF도 비아파트 비중이 높아 건전성 저하 위험이 높다며 PF 시장 침체 장기화로 부실 확대 등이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대신증권 연구원도 올해 하반기 들어 브릿지론 본 PF 전환율이 크게 낮아지고 만기 연장 사례 증가와 부동산 PF 롤오버 리스크가 재부각되고 있다며 내년에도 의미 있는 업황 개선을 기대하기 어렵고 PF 리스크도 잔존할 것으로 우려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